지금! 지금! 어? 헉! 진짜? 아가야. 지금? 어? 지금? 가자. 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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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밥 먹자, 밥 먹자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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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못 참겠어? 빨리 줘. 빨리 줘. 줄까? 말까? 응, 먹는 걸로 장난치면 안 되지? 응, 잠깐만, 잠깐만. 응, 잠깐. 천천히 씹어 먹어야지. 그렇게 빨리 먹으면 어떡해. 너무 맛있어. 뭐야, 또 꼴딱 다 먹었어? 안 맛있어. 씹어 먹어, 씹어 먹어. 씹어서 먹어야지. 다 먹었다. 끝. 물도 마셔. 물 너무 많이 마시네. 다 마셨어. 물 좀 마셨으니까 잠깐 배 좀 만져줄게. 아가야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일로 와봐. 이제는 잠깐만. 잠깐만 배 좀 만져줄게. 지금 물 많이 마셨어. 앉아봐. 재롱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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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좀 만져줄게.
잠깐만. 잠깐만 만져줄게.